성관계 시 몸을 깨끗이 씻고 성관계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데요. 가끔 술을 드시고 혹은 영화에서처럼 서로 씻지 않은 상태에서 성관계를 하게 되면 몸에 있는 스테피로코커스 종이 상대의 몸으로 전이되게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잠이 들면 이 박테리아를 키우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을 위한 지식사전 건강한정보TV입니다. 오늘은 팬티를 자주 갈아입지 않는 저를 하루에 한 번은 꼭 갈아입게 해준 이야기인데요. 질문 하나 할게요. 혹시 여러분은 팬티를 자주 갈아입으시나요? 요즘 대부분은 하루에 한 번 팬티를 갈아입는 게 당연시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두세 번 정도도 갈아입으시더라고요. 하지만 아직도
팬티 정도야 3일에 한 번 갈아입으면 되는 거 아니야?
혹은
놀러 갈 때 팬티 한 장이면 되지.
하시는 분들이 아직 계시더라고요. 난 아닌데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예, 이런 분들은 주변에 숨어있는 빌런들에게 알려주시고 꼭 자주 갈아입게 해주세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고고싱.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냄새가 나지 않는 한 속옷을 계속 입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이러한 사소한 행동이 우리 몸에 치명적인 질병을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속옷을 이틀 이상 입지 말아야 하는 5가지와 좋은 속옷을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잘 들어보시고 동의하신다면 어여 농장 속 속옷 갈아입으세요. 첫 번째, 속옷에 있는 박테리아가 피부궤양이나 피부염을 일으킬 가능성이 점점 높입니다. 인체 피부에는 다양한 종류의 박테리아가 존재하는데요. 몇몇은 겉옷과 직접 접촉할 때 팬티에 전이될 수 있습니다. 특히 무서운 것이 스테피로코커스 종인데요. 이 녀석들은 세탁 과정에서도 완전히 제거되지 않는답니다. 그리고 잠깐! 남여 사이 성관계 시 몸을 깨끗이 씻고 성관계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데요. 가끔 술을 드시고 혹은 영화에서처럼 서로 씻지 않은 상태에서 성관계를 하게 되면 몸에 있는 스테피로코커스 종이 상대의 몸으로 전이되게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잠이 들면 이 박테리아를 키우기 시작합니다. 의도치 않게 사랑하는 이에게 피부염을 일으키는 박테리아를 심을 수 있으니 꼭 샤워하는 거 잊지 마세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럼 박테리아 싹 없앨 순 없나 생각하시겠죠? 안타깝게도 속옷에 있는 박테리아를 완전 제거는 어렵답니다. 물론 다 박멸하면 안 되고요. 다만 속옷을 자주 갈아입음으로써 박테리아 수준을 최저 수준으로 낮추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생식기에 지독한 악취를 낼 수 있다. 팬티나 속옷이 생식기에 악취를 일으키는 것은 다양한 요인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요. 청결하지 못한 개인의 위생습관과 관련이 있습니다. 충분한 샤워, 팬티 교체, 일상적인 청결 유지가 악취를 방지하는데 속옷의 악취를 방지하겠죠. 하지만 이를 소홀히 하면 생식기는 땀과 습기가 많이 발생하는 부위 중 하나이며 습기는 박테리아의 번식을 촉진할 수 있답니다.
따라서 땀이나 습기를 흡수하지 않는 속옷을 선택하거나 팬티를 교체함으로써 악취를 줄이고 박테리아의 번식을 잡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땀으로 인해 몸에 해로운 각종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장소이다. 팬티는 다른 옷과 다르게 무조건 통풍이 중요한데요. 팬티 속이 땀이 촉촉한 상태인데도 이를 무시하고 그냥 팬티를 입고 있으면 조금 전 말씀드린 스테피로코커스 종의 박테리아뿐 아니라 여러 종의 박테리아들이 번식을 시작합니다. 잊지 마세요. 박테리아는 어디에도 존재합니다. 그 다음으로 무서운 것은 칸디다 세균인데요. 칸디다는 효모 같은 세균으로 질염과 같은 피부 및 점막 감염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 습기와 온도가 높은 환경에서 번식하기 쉬우며 속옷이나 다른 의류에서 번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요로 감염증을 유발하여 배뇨 시 통증을 증가시킨다. 요로 감염은 주로 세균이나 기타 병원체가 요로계통으로 침입하여 감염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여기에서도 세균님들이 활성화하는데 일조하는 것이 습기와 열입니다. 깨끗하지 않고 통풍이 잘 안되는 팬티는 정말 자주 갈아입어 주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여성의 경우 세균성 질염에 노출된다. 팬티 또는 속옷 자체가 질염의 직접적인 원인은 아닙니다. 질염은 주로 세균, 곰팡이, 이완성충 등의 감염체나 개인 위생습관, 성별 호르몬 변화, 면역체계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요. 위생관리가 잘 되지 않으면 질내 세균 밸런스가 깨질 수 있으며 질염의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합니다. 여성의 생식기계통은 생리주기에 따라 호르몬 변화가 있습니다. 이러한 호르몬 변화는 질내 세균 밸런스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질염 발생 가능성이 높아지게 하는데요. 이때 일부 여성은 특정 속옷 소재의 알레르기 반응이나 피부 예민성을 가질 수 있으며 이 역시도 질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슬슬 걱정되시는 분들 많으시죠? 팬티 교체하러 빨리 가고 싶으실 겁니다. 그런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꿀팁 하나. 돈 안 들이고 좋은 팬티 고르는 법. 방법은 간단한데요. 인터넷이든 시장통이든 백화점이든 원하는 디자인으로 색깔별로 제품으로 고르시면 됩니다. 다만 꼭 제발 제품에 붙어있는 제품 사양을 꼭 보세요. 이때 면 100%는 좋습니다. 통풍이 중요하다는 건 이제 잘 아실 겁니다. 가격이 싼 거 중에는 나일론 100%가 존재하는데요. 모양 이쁘다고 샀다가 피부염 및 질염이 걸릴 수 있으니 꼭 거르시길 바랍니다. 꼭 통풍 잘 되는 팬티 사시기로 약속해요. 자, 그럼 정리해볼까요? 1. 피부염을 일으킬 수 있으니 자주 갈아입자. 2. 생식기가 악취를 뿜게 할 수 있으니 자주 갈아입자. 3. 세균 번식 장소로 제공하지 말고 자주 갈아입자. 4. 요로 감염될 수 있으니 자주 갈아입자. 5. 질염에 걸릴 수 있으니 자주 갈아입자. 팬티 자체적으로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생식기와 가장 가까운 옷이고 자주자주 갈아입지 않으면 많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제 팬티 한 장을 갈아입는데 깨끗하다는 이유로 안 갈아입는 분들은 없겠죠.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알아야 할 게 너무 많다고요? 걱정 마세요. 앞으로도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건강정보 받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싱싱한 건강 관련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건강한 정보를 얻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로 생각을 남겨주시고 주변에 널리 공유해주세요. 공유해주시면 인생이 윤택해지고 마음이 건강해지는 정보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